이 책에서 전 되게 좋았던 게 맨 마지막에 대한민국 학부모님께 드리는 네 가지 조언이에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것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제가 학부모이기도 하고, 네네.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이야기들이 많은데 간단하게 부모님들한테 어떤 조언을 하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많은 분들이, 제 지인이나 많은 분들이 이 뒷부분에 대해서 되게 호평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맞아요.
제 생각보다도 반응이 좋았던 얘기가 학부모님들이 자식이 최대한 고생을 안 하기를 원하시는 경향이 되게 강해요.
맞아요.
공부에 관련돼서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부모님이 아무리 많은 돈과 많은 노하우를 들여서 좋은 학원을 보내고 좋은 강사를 붙여주고 좋은 과외 선생님을 붙여줘도 결국 공부는 자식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성적을 갖기 위해서 해야 되는 고생과 노력이 10이면 내가 좋은 강사, 좋은 학원, 좋은 환경을 제공을 해주면 그 10의 노력이 한 2 정도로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이 정도의 노력만 하면 우리 자식은 내가 돈이든 뭘 해서 서포트를 해주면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10의 노력을 하는 애들만큼의 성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10만큼의 성과를 낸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막 영어 유치원도 보내고 막 하는 거겠죠.
그죠.
하지만 제가 공부를 해보고 수많은 학생을 가면서 내린 결론은, 아무리 엄청난 돈과 시간을 부모님이 쏟아서 서포트를 해준들 그 10의 노력은 한 8 정도까지밖에 줄지 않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뭐냐? 아무리 자식이 소위 말해서 금수저고 부모님이 엄청난 돈과 시간으로 서포트를 해준들 본인이 8의 노력을 하지 않으면 학원 1도 안 보내고 집이 흙수저라서 아무것도 지원을 안 해주는 학생이 10의 노력을 하면 그 10의 노력을 한 학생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네.
아무리 부모님이 서포트를 해줘도 결국 공부나 노력은 학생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최근에 초중고 학생들의 학부모님들이 머릿속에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만의 노력을 자기 자식이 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그 크나큰 착각. 자식의 고통을 부모가 대신 고통을 느끼려고 해줘봤자 그 자식의 고통을 부모가 느낀들 그 자식은 절대 성장할 수 없어요. 예. 부모의 가장 큰 역할은 자식의 고통을 느껴서 쓰러지려고 할 때 뒤에서 쓰러지지 않게 등을 지탱해주는 역할이지 그 고통을 내가 대신 느끼게 해주려는 역할이 아니다. 그러니까 비바람이 막 불고 폭풍우가 치면 대부분의 자식들은 당연히 뭐 한 10살 이전에는 애기들은 부모가 앞에서 이렇게 손을 벌려서 비바람을 맞아줘야죠.
네.
자식의 우산이 되어줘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10살만 넘어가도 진짜 20대는 더 당연하고 20대만 돼도 앞에서 비바람이 몰아치면 정말 완벽한 부모의 역할은 뭐냐면 그 앞에서 우산이 돼서 비바람을 맞고 자식이 내 뒤에서 숨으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식 뒤에 숨는 겁니다. 자식이 비바람을 맞을 때 옆에서 뒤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하지만 그런 거죠. 비바람이 너무 세서 자식이 뒤로 쓰러지려고 할 때 뒤에 조용히 숨어 있다가 말없이 두 손으로 자식의 등을 지탱해주는.
음,
우리나라의 많은 부모님들은 공부도 그렇고 다 그냥 자식 앞에서 자기가 비바람을 자식이 10살이 됐건 20살이 됐건 30살이 됐건 맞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그 마인드가 일단 바꿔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아,
우리나라의 모든 부모들은 자식에게 본인보다 공부를 잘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나보다 못하길 바라진 않죠.
네, 그렇죠. 못하길 바라진 않죠.
<laughs> 네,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네.
본인이 서울대를 가본 적이 없어요. 본인이 서울대를 갈 정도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해본 적이 없어요.
없는데,
근데 자식한테는 서울대를 가기를 바래요.
기대하죠.
그러면 일단 내가 해본 적이 없잖아요. 노하우가 나한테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학원과 강사와 과외 선생님한테 의지하게 되죠. 부모가 본인이 거의 근처에도 못 가본 부모가 자식한테 그 서울대를 가기를 강요하는 순간 자기도 전혀 모르는 그런 공부법이나 마인드를 자식한테 알려주려고 해야 되는 순간이 다가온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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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대체 그 마인드와 세트을 제가 그냥 아무리 추측을 해서 알려준들 그게 과연 얼마만큼 정확할 것이냐.
음.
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를 가본, 그렇죠.
우선은 내려놓고,
서울대를 가본 사람들한테 의지를 하고 마인드셋을 배워서 알려주고 하지만 그런 거죠. 그 과정도 자기가 직접 경험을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시행착오나 온갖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니니까. 음, 음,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내가 서울대를 안 갔어도 내가 자식을 열심히 과외를 하고 공부를 가르치면 충분히 내 자식은 서울대를 갈 만한 노하우나 방법을 습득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죠.
음, 어,
대부분의 부모들이 자식이 본인은 서울대 근처도 가보지 않았어. 근데 서울대 출신의 뭐 학원 강사나 과외 선생님 붙여주면 나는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식한테.
음,
그리고 자식한테 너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서울대를 못 가니?
음, 음,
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랑 이거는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네.
네.
네. 서울대를 가본 부모도 자기 자식 교육은 힘든 법인데 그 방법을 내가 다 경험을 하고 겪은 사람도 내 자식은 또 다른 존재인데 마음처럼 안 되는데 그냥 단순히 서울대를 많이 보내거나 서울대 출신의 학원 강사나 과외하는 사람을 붙여준들 그게 얼마만큼 직접적으로 자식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자식은 또 마음처럼 안 되니까. 네. 음, 음,
별로 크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붙여줘도 서울대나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대부분의 부모들은 나는 할 만큼 했고 자식의 노력 부족이나 의지가 부족해서라고 그냥 자식한테 오히려 스트레스를 지우고 있죠.
음, 음, 그리고, 음,
자식이 서울대를 가지 못한 이유는 세 가지예요. 삼위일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가지가 삼각형처럼 돌아가야 돼요.
네.
부모의 유전.
어,
두 번째, 부모가 서포트가 안 돼. 뭐 그게 돈이 없건 의욕이 없건.
어,
세 번째로 부모가 자식을 그렇게 교육을 집에서 공부를 시키고 할 정도로 원래 성실한 사람이 아니야. 이 세 개가 사실 동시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니면 그 중에 뭐 하나가 안 되거나.
그렇죠. 근데 어떠냐면 우리나라의 많은 학부모님들, 본인들의 자아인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 나는 머리도 좋고 성실도 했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교육에 관심이 없어서 나를 내가 가고 싶은 학원도 안 보내주고 과외도 안 시켜줘서 그게 뭐 집에 돈이 없었건 부모님이 성의가 없었건 주로 돈이 없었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음, 음. 어, 지원이 없었다. 어,
나는 이제 내 자식을 과외도 붙여주고 학원도 보내주니까 내 자식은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이미 삼각형의 두 꼭지점이 없는 사람한테 아무리 학원을 보낸들 돈을 써서 이런 책을 읽힌들 얘가 과연 공부를 잘하겠냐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현실 인식을 완벽하게 하셔야 돼요. 머리는 사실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예, 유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유전은 없어요.
유전자를 제가 바꿔드릴 수 없어요.
음,
하지만 적어도 성실성, 자식이 성실하지 않은 유전자나 성실하지 않은 부모를 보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뭐 일상생활에 성실하지 않은 게 아니라 공부와 관련된, 학교에서 수업 들으면 집에 와서 자습하고 학원에서 강의 들으면 자습하고 이런 성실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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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성실성이 없는 자녀는 부모가 충분히 성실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음.
그 내용도 제 책에 담겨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런 성실성이 없이 학교를 다녔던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하는, 어머니들이 하는 가장 큰 착각이 뭐냐면 학원에서 수업을 3시간 받으면 집에 와서는 공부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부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학원에서 수업 3시간 받으면 집에서 최소 3시간 이상 자습을 해야 그 3시간 강의가 자기게 될 수 있어요. 학원에서 3시간 아무리 잘 가르치고 뛰어난 강사한테 3시간을 배워도 집에 와서 공부 하나도 안 하잖아요. 아니면 1시간만 한다? 그 3시간 강의는 안 듣는 거랑 똑같아집니다.
음,
시간이 지나면.
네.
학원에서 막 요즘은 뭐 3시간이 아니라 막 6시간도 수업을 듣고 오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집에 오면 애들 보고 놀라 그래요. 쉬라 그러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음,
슬프지만 6시간 수업 듣고 왔으면 6시간이 뭐야? 10시간 이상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럼 그거를 하게 할 수 있는 역할은 누가 해야 될까요? 부모님이 또 1시간만 뭐 쉬거나 밥 먹고 TV 보고 바로 공부해.
음, 음,
까먹기 전에 공부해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나중에는 어느 순간 엄마가 얘기를 안 해도 본인이 6시간 수업 듣고 오면 집에 오면 6시간 동안 공부를 합니다.
그래도, 네.
왜냐면 자기도 짜증나거든요. 6시간 동안 강의 듣는 게 기억이 안 나면 나도 짜증나거든.
그렇죠.
아침에 학교 학원 가기 싫은데 일요일 아침에 가서 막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이것도 또 부모님이 돈 얼마나 비싼 과목인지도 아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들어주는 건 사실 부모님, 자식을 그냥 학원만 보내고 나는 할 만큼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어, 힘들게 갔는데, 어, 어. 학원 그냥 보내고, 보내고. 음.
그리고 항상 저한테서 얘기하는 게, 아, 저는 정말 할 만큼 하는데 저희 자식이 공부를 안 해요. 성적이 안 나와요. 그래서 꼭 또 탓하는 게 과외 선생님이나 학원 탓을 하죠.
그렇죠.
더 좋은 과외 선생님과 더 좋은 학원을 못 보내서.
<laughs> 우리 애랑 안 맞는구나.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아주 뭐 시간을 늘리든가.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 아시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그 수많은 학원들이 다 먹고 사는 게 그런 부모님의 심리. 그러니까 슬프고 냉혹하지만 일단 그런 거죠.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초보자가, 초심자가 그게 뭐 공부든 골프든 뭐든 발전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본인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겁니다.
연습의 시간이죠. 알고, 아, 맞아.
나는 초보다.
수준을 알고, 예.
나는 아직 배울 게 너무 많고 나는 정말 모자란 게 많은 사람이다라는 걸 인정해야 그 사람은 발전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자기가 잘못됐다는 거를 인정을 못하면 절대 발전을 할 수 없어요. 모든 분야든. 부모 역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